자, 여러분들, 아, 우리 나이트크로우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최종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과금 상황 뭐 어마어마합니다. 예, 어마어마하고 이십팔 고 소환 제한 뭐 이런 거 다 있고, 교환 마일리지 뭐 익숙한 그런 이미지에 어, 컨트롤 C 컨트롤 V 느낌, 거기다가 특별 보급 골드 획득량 증가 이런 거 있고요. 그리고 이십 레벨 지나면 열리는 이런 그 시즌 패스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뭔지 모르겠지만 패스가 세 개네요. 활성화하는 데는 다이아를 들고 다이아 팔백 다이아, 천이백 다이아, 팔백 다이아 총 세 개의 패스가 존재합니다. <laughs> 자, 여기서 전부가 아닙니다. 그 세 개는 심지어 우리가 흔히 아는 변신 탈 것 이곳에도 적용이 되는데요. 자, 탈 것. 네, 익숙하시죠? 예, 뭐 이런 효과가 있는 그런 탈 것. 공격속도, 시전속도, 경험치가 아니네. 아무튼 뭐 이런 것들이 어, 신화 전설로 해가지고 이런 거 저런 거 있고, 방어력적인 능력, 능력 올려주는 거. 근데 이저기는 글라이더가 또 있습니다. 글라이더 이것도 뭐 탈 것 비슷한 거 아닌가 하면서 뭐 아무튼 높은 데서 떨어질 때 쓰는 거예요. 예, 영웅 전설 등급까지 있고요. 경험치 획득량 증가, 그리고 뭐 스태미나 추가, 피해 감소, 뭐 피브이피 뭐 이런 거 저런 거 옵션 달렸고, 명중 방어 가장 좋은 거 기준으로. 자, 근데 여기서 끝일까? 형상 변신 왜 없나? 짜잔, 무기외형이 있습니다. 와, 삼중가차! 박수 좀 쳐주세요. 삼중가차 해가지고 이렇게 어 제가 못 찾은 것들이 또 더 있을 수 있습니다. 삼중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참 즐겁다 게임이, 그죠? 아, 멋있는 거 보세요. 공 많이 들였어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들면 서버에서 그냥 뭐 어? 인기 스타 되는 거예요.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있고, 확률 같은 거 고지는 지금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찾네. 아, 여기 있다. 확률, 확률 고지 되어 있네요. 자, 확률 고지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확률, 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궁금한가 봐요. 이거 로딩 오래 걸리는 거 보니까. 자, 저기 쥐똥구만큼 쓰여있네요. 아, 일반 등급은 삼 점 이오 퍼센트 해가지고, 예, 다 쫙 이 아래 깔려있고, 고급. 자, 그 다음에 자이언트 엘크 전설 영 점 영영영 칠영육육칠. 그리고 퀘스트 방식, 방금 제가 아까 퀘스트를 눌러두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십팔 마리 처치야.
저 같은 일개 병사는 병에 싹
좀 여기는 그래도 금방금방 잡고 넘어가겠네. 오, 경기도 오산. 이십팔 마리를 한 번 더 잡습니다. 이거 이십팔 마리 다 끝내잖아요.
지금 어떤 비밀작전을 수행하는지 모르겠지만 왕의 눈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몬스터 처치를 끝내잖아요. 그러면 이제 가죽을 얻어오세요. 발가락을 얻어오세요. 손톱 때려 얻어오세요. 해가지고 이십팔 마리 또 잡아요. 이런 식으로 어, 계속하고, 맵은 뭐 이렇게 좀 생겼습니다. 맵 좀 작아 보이는데 월드 누르면은 이렇게 몇 개가 있긴 한데 보이나요? 예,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큰 느낌은 아니에요. 좀 좁은 곳에서 박터지게 싸워라 라는 느낌의, 격전지가 이제 여기에 그 날탈 쓰면서 뭐 하는 그런 장소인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이 게임의 전반적인 승부처가 될 것 같은데, 뭐 이쪽까지 저는 가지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 게임이 벌써. 많은 분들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고, 아까 채팅창 보니까 어, 벌써 다 그 도배하면서 예, 뭐 난리가 났는데 또 할 사람은 하겠죠. 그리고 뭐 또 궁금해할 요런 수집 요소, 어, 이거 뭔지 알죠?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이라 벌써 많은 사람들이 이곳까지 오지 못하고 지금 떠나갔네요. 로다주와 티케이케이와 워붕이가 하나 저와 같이 하고 있는데 이미 견디지 못하고 다 그만 떠나버렸습니다.
혹시 당신이 신왕의 비밀 임무를 수행 중이라면.
자, 마지막으로 번지! 오! 야, 끼앗! 호! 낙사해서 죽을 일은 제가 보기엔 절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나는 거 풀 수는 있어? 어, 떨어진다. 아, 낙사 없지. 그럼 그렇지. 자, 나이트워커였고요. 그래도 여러분, 우리가 무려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이 게임을 하면서 이 게임에 대해 크게 알고 갔으니 이 시간은 소중한 어? 시간이었어. 낭비한 게 아닙니다.